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 사일 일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시다. 어, 어, 어제는 이제 예, 욥께서 그 친구 빌닷이 이제 욥한테 그 한 말, 그러니까 이제 처음부터 그 빌닷은 당신이 죄가 있다고, 그 당신이 죄를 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벌 주시는 거다. 그 당신 그 아들, 딸들도 죄 졌기 때문에 이렇게 죽은 거다. 그러면서 이제 원론적인 거를 이제 계속 하죠. 얘기를 해줘요. 충고를 해. 그러니까 하나님이 위대하시고 하나님은 죄진 자 그리고 사악한 자들을 벌 주시는 거다. 그 겸손한 사람은 이렇게 벌 주지 않는다. 죄 안 진 사람은 그런 걸 쭉 얘기를 하죠. 계속 이제 그렇게 그 해요. 너는 그 잡초 같은 인생이라고. 네가 잡초 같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벌 주는 거다. 그런 식으로 비유를 빗대서 계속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그 이제 욥이 그, 에, 대안이 이제, 에, 답으로 하는 걸 어제 이제 일 장 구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했고 오늘 이제 이십삼 절 할 차례인데요. 그래서 이제 그 욥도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 전에 그 네 한, 그 한 얘기는 다 안다. 다 들어서 안다. 네 먼저 친구한테서. 그리고 나도 그 하나님이 위대하신다는 걸 안다. 하나님은 그 산을 그 움직이신다. 아무 그런 경고 말씀도 안 해주시고 옮기시고, 그리고 마음에 안 드시면 화나시면 또 그거를 또 없애기도 하신다. 그리고, 어, 지진도 일으키시고, 그리고 또 땅을 쳐받, 받들고 있는 그, 어, 기둥들도 흔들어 버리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아무도 막지 못한다. 그리고, 어, 하늘에다 별들 뭐 이런 것들도 다, 어? 공간에다 배치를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우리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나가시는 거를, 응? 우리는, 나는 알지도 못한다. 보지도 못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하시다는 거를 갖다 역설을 계속하죠. 나도 너만큼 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연달아 때리시려고 폭풍을 계속해서 보내주시고, 보내시고 또 그 멍들게 하신다. 아무 이유도 없이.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숨도 못 쉬게 하신다. 그리고 그 나, 내 삶은 아주 고통으로 꽉 찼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께 힘을 써야만 하느냐? 하나님께 힘쓸 수가 있느냐 내가. 그리고 하나님을 내가 법정으로 모시고 갈 수가 있느냐. 근데 아, 그리고 또 하나님과 대적해서 누가 이기냐? 어? 그럼 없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어, 죄, 내가 결백하다. 그리고 신실하다 하고 어, 내가 이렇게 말을 하려고 하면 내, 내 입에서는 아, 제가 죄인입니다 하는 말이 먼저 나온다. 그리고 내가 이제는 이 사는 게 지겹다. I am sick of living 이라거든요. 나는 지겹다. 그리고 nothing matters. 어? 중요한 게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내가 아, 그 무고하더라도 결백하고 죄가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파괴시키시려면 파괴시키신다 하는 내용으로 이제 어제 끝을 맺었고요. 오늘 이제 이십사 절, 삼 절부터 할 차례예요. When an innocent person suddenly dies, God laughs. 그래서 무고한 사람, 결백한 사람이 suddenly 갑자기 죽었을 때, 죽을 때 하나님, God laughs, 하나님은 웃으신다. 그러니까 예, 이런 이 내용, 이 내용을 보면, 그러니까 결백한 사람이 죽어도 웃으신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그냥 그 인간이라 할지라도 미물이다. 이거 똑같은 그 동물이나 마찬가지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하나님께서 왜 그 인간을 그 우주를 창조하시고 또 지구에다가 사람을 또 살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동물도 다 주고 니들 번성하라 하시고서 이렇게 만드셨나. 그리고 맨 그, 음, 살려달라 뭐다 기도 청원하는 것뿐인데 왜 그렇게 만드셨을까? 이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아마 하나님께서는 심심하셔서 그랬을 거다. 뭔 재미가 있으시겠나, 창조주께서. <laughs> 그래서 이리 만들어 놓고 저것들이 어떻게 노나, 응? 그런 걸 보시려고 하는 거 아닌가, 심심해서 <laughs> 하신 거 아닌가 하는 농담으로 말씀드렸었는데, 이, 이것도 보면 When an innocent person suddenly dies, God laughs. 이거는 아미 그, 어, 무고한 사람이 갑자기 죽는데 하나님이 웃으셔. 이거는 뭐냐? 그냥 아무런 그, 어, 뭐 무감각 그런 것보다는 어, 이게 인생, 그 사람의 생명이란 인생이 그 하나의 창조물이라서 하나님한테는 이게 비중이 낮다는 얘기로 쓴 것 같아요.
God gave the world to the wicked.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gave the world, 세상을 to the wicked, 사악한 자들에게 주셨습니다. He made all the judges blind. And if God didn't do it, who did? He, 그분께서는 made, 만드셨어요. All the judges, 모든 심판관들을 blind, 눈멀게. 그래서 made 그 요 가운데 거를 블라인드하게 하신 거야. 사역에. 그래서 그 이 모든 그 판관들이 눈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and if, 그런데 God didn't do it, 그것을 하나님이 하시지 않았다면 who did, 누가 했겠습니까? My days race by, not one of them good. My days, 내 날들은 race by, race는 경주하는 거예요. 달리는 거야. 시합하는 거야. 그러니까 빨리 간다는 얘기지. 내 날들은 빨리 지나갑니다. 근데 not one of them good이야. 그러니까 그 them은 뭐냐면 my days를 얘기해요. 그 날들 중에 한 날도 one, 하루도 어? Good, 선하지 않습니다. 좋지 않았습니다. 좋지 않습니다. 내 날들은 막 지나가는데 그, 그 어느 한 날도 나한테는 좋은 날이 없다. 이제 과거에는 좋았지. 잘 살았으니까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잘. 근데 지금은 사탄한테 넘어가서 이 사탄이 음, 예, 저기 그 농간을 부리는 거니까. 근데 이제 지금의 현상을 얘기하는 거죠. 지금의 하루도 좋은 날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my life, my life uh, uh, passes like the swift, uh, swiftest boat, as fast as an eagle swooping down on a rabbit. My life, 내 살, 삶은 passes, 지나갑니다. 내 생명은 지나가 like the swiftest boat. 그 어, 가장 빠른 swiftest, 이게 swift가 quick하고 같은 뜻이거든요. 그래서 swift 가장 빠른 거야. 가장 빠른 배처럼 지나갑니다. 내 삶은. 근데 어떻게 지나가? 설명에 또 as fast as 뭐만큼 빨리 지나가는 거야. as 뒤에 것만큼. 뒤에 게 뭐냐면 eagle swooping down이야. 그 낚아채려고 떨어져 내려가는 거예요. Eagle이 독수리가 낚아채려고 내려가는 on a rabbit, 토끼에게. 토끼를 잡아차려 잡아채려고 낚아채려고 하강하는 그, 그 독수리처럼 빠르다. 내 날들이 엄청 빠르게 내려가잖아요. 잡을 때.
If I smile and try to forget my, uh, my pain, uh, all my suffering comes back to haunt me. If I smile and try. 아우, 제가 좀 한기 때문에, 알러지 때문에 좀 정리 좀 하겠습니다. 양해 구합니다. 수시로 이래서요. If I smile, 제가 웃고 또 try to forget, smile and try예요. 그래서 내가 웃, 웃으며 try to forget, 잊으려고 해. My pain, 내 고통을 잊으려고 한다면 all my suffering, 내 모든 고통이 comes back, 돌아옵니다. 다시 옵니다. To haunt me, 나를 음? 괴롭히려고. I know that God does hold me guilty. I know that. 저는 that 이하를 압니다. 대신 뭐, 이하가 뭐냐면 God does hold me. 하나님께서 hold me, 나를 붙잡, 붙잡으셔. Me guilt. 내가 죄 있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내가 죄 졌다는 것을, 죄 졌다고 하시는 걸 압니다. 제가. Since I am held guilty, why should I bother? 내가 if I am held guilty, 제가 죄 있다고 하면 왜 죄 있다고 해서 why, 왜 should I bother? 내가 왜 신경 써야 합니까? 아무것 no, no soap can wash away my sins. 어, 어떤 비누도 비누가 can wash away, 씻을 수 없어. My sin, 내 죄를 씻을 수 없는데, 비누도 내 죄를 씻을 수 없는데, 그러니까 내가 죄, 하나님께서 나를 죄 졌다고 하는데 내가 어떻게 그걸 할 수가 없다는 얘기지. 죄를 씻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신경 쓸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내가 I 그래서 should I bother야. 내가 왜 신경 써야 하느냐 이거야. 내가 할 수 없는데. 아, hold me. 아, 그건 안 보였네. Bother. 이거 since I'm held guilty, why should I bother? 내가 왜 신경 써야 하나요? 아, no soap, no soap uh, can wash away my sin. 비누가 비누도 내 죄를 씻을 수가 없는데 내가 뭐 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신경 쓰냐 이런 얘기지. 필요 없다는 얘기죠. God throw me into a pit with filth, and even my clothes are clothes are ashamed of me. 하나님께서는 throws me, 저를 던지셔 into a pit with filth.
<coughs> 아, 죄송합니다. 알러지가 그냥 수시로 찾아와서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throw me, 나를 내던지셔 into a pit, 구덩이. 근데 구덩이가 뭐야? With filth야. 더러운, 오염된 그 구덩이에다가 던져버리신다. 그리고서는 even my clothes, 내 옷들마저도 are ashamed of me, 나를 부끄러워합니다. 넘길게요. 아, 이 옥수수 보이죠? <laughs> 옥수수가 아, 이제 나올 철이 됐어요. 여기 옥수수가 맛있거든요. 그냥 달아. 초당 옥수수 같아요. 한국에. 그거 더 달아. 그래서 이 옥수수 철이 되면 이렇게 사다가 놓고 구워 먹습니다. 이게 낙이에요. <laughs> 예, 캐나다나 미국 여행하실 일이 있으시면 옥수수는 꼭 드셔보세요. 그냥 오븐에다가 넣고 그냥 굽기만 하면 달아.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구우면 돼. 삼십 분 정도 구우면 그냥 잘 익어요. 아주 달습, 답니다. 과일 같아요. 자, if God were human, I could answer him. We could go to court to decide our quarrel. If God, 하나님께서 were human, 인간이셨다면 I could answer him. 저는 answer him, 그분께 대답할 수 있었을 겁니다. You could go to court. 아, we, we could go to court. 우리는 could go to court. 그 법정으로 갈 수 있었을 겁니다. To decide, 판결을 위해 our quarrel, 우리의 싸움에. But there is no one to step between us, no one to judge both God and me. 하지만 there is no one, 아무도 없습니다. To step between us, 우리들 가, 우리들 사이로 어? 발을 디딜, 발을 디딜 사람은 아무도 없다. No one, 또 there is no one이에요. 또 no one, 아무도 없다. To judge, 판결할 both God and me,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에서 어? 둘을 판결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 Stop punishing me, God. Keep your terrors away. Stop punishing me. 저를 벌 주시는 거를 그만 멈춰 주십시오. 하나님이시여. Keep your terrors away. 응? 예, 당신의 그 공포를, 공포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I'm not afraid. 저는 무섭습니다. I'm going to talk. 근데 저는 두려, 아, 아니구나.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I'm not afraid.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I'm going to talk. 저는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말해야겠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I know my own heart. 제가 알, 알기 때문에 뭐를? My own heart를. 제, 제 자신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응?
두렵지 않다. 말씀드려야겠다. 그러니까 하느님이 그렇게 예, 위대하시고 겁나시는 분이야. 그런데도 저는 이제 곧 죽을 목숨이고 그리고 제가 떳떳하다 하는 걸 제 마음을 알기 때문에 예, 그래도 말씀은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구 장이 끝났고요. 십 장 들어갈 차례입니다. 십 장 들어가겠습니다. 계속하는 거야, 이제 욥이. I am tired of living. Listen to my bitter complaint. I am tired of living. 저는 사는 게 지칩니다. Listen to my bitter complaint. 제 말을, 저, 저의 my bitter complaint. 저의 그 쓰디 쓴, 쓰디 쓴 그, 어, 그 불평을 좀 귀 기울여 주십시오. Don't condemn me, God. 저를 죄 있다고 하지 마세요. 유죄 판결, 그러니까 죄 졌다고 말씀하지 마세요. 하나님. Tell me, 말씀해 주십시오. What is the charge against me? 무엇이 더 charge인지, 그러니까 부과된 건지 against me, 저에 대해 무, 부과된 게 무언지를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저한테 요구하는 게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십시오. Is it right for you to be so cruel? Is it right for you? 옳, 옳습니까? For you, 당신이 to be so cruel, 그렇게 잔인하신 게 옳은 일입니까? 아유, 죄송합니다. To despise what you yourself have made. To despise, 경멸하기 위해서, 응? What you yourself, 당신이 직접 have made, 만드신 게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그 우리 인간을 그러니까 경멸하시기 위해서 만드셨습니까? 이거 저를 경멸하시기 위해서 만드셨습니까? 이런 얘기예요. To despise, 경멸하시기 위해서 what you yourself have made, 즉 당신께서 직접 만드셨습니까? And then to smile on the schemes of wicked people. 아, 아 보였네. And then 그래서 to smile, 웃으시기 위해서 on the 어, scheme of 그 아, scheme scheme이 이 schemes가 이 계획이잖아요. 플랜, 음, 계, 저 계획이야. 근데 이제 scheme은 plan은 그냥 뭐 보통 계획인데 이 scheme을 쓰는 거는 나쁜 쪽에다가 나쁜 쪽의 계획, 예, 거기다 scheme을 쓴 것 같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 wicked people이야. 그러니까 사악한 자들의 그 계획에 웃으시려고 하는 겁니까? 야, 조절 좀.
Do you see things as we do? Is your life as short as ours? Do you see things? Things를 당신의 things를 보십니까? 보실 수 있습니까? As we do. 우리 그러니까 여 do는 뭐냐면 as we do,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거를 보는 거를 보실 보십니까? 보, 하는 당신도 저희가 보는 것대로 보십니까? 이거예요. 똑같이 보느냐? Is your life as short as ours? 그래서 당신의 삶은, 당신의 그 생명도 as short as ours, 우리들의 것처럼 짧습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보는 것대로 보시고 그래서 또 당신의 생명도 저희처럼 짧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냥 그냥 한번 묻는 거죠. Then 그럼 why do you, 그런데 왜 do you track down uh, all my sins and hunt down every fault I have? 왜 do you track down? Track은 이제 예, 발자국이죠. 명사로 쓰면 내가 동사로 썼잖아요. 그러면 추적하는 거야. 그러니까 track down 추적하는 거야. All my sins, 제 죄를 왜 추적하시고 hunt down 또 쫓으십니까? Every fault I have. 내가 음? 나의 내가 가진 그 허점, 모든 허점을 쫓으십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track down이나 hunt down이나 비슷한 뜻으로 쓴 거예요. 똑같은 거야. Track down, hunt down. 그러니까 track down은 이제 추적만 하는 거지. 자, 발자 쫓는 거. 근데 이제 hunt down은 이제 뭐 쫓아가지고 잡기도 하잖아. 사냥하는 거니까. 네, 비슷한 의미로 쓴 거다. 왜 당신께서는 저를 저의 죄를 일일이 다 뒤를 밟으시고 그 다음에 또 그거를 추적하십니까? 들춰내십니까? 이거야. 들춰내십니까? You know, you know that I'm not guilty. That no one can save me from you. You know that. 당신께서는 that 이하를 아십니다. That 이하가 뭐냐면 I'm not guilty. 제가 죄가 없다는 거. 제가 저, 죄가 없다는 것도 아시고 또 no one 아무도 can save me from you. Can save me 구할 수 없어. From you. 당신에게서. 당신에게서 아무도 구할 수 없다는 것도 아십니다. 아, 오늘 그냥 좀 추접합니다. 양해 좀 계속 구할게요. Your hand formed and shaped me, and now those same hand destroy me. Your hand, 당신의 양손이 손으로 formed and shaped me, 저를 그 만드시고 formed, 그리고 shaped me, 저 형체를 갖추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모양을 꾸미셨습니다. 저를 음?
And now 지금 근데 이게 뭐냐면 그 우리가 진흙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물러서 만들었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Your hand formed and shaped me. 그러니까 당신의 양손이 에, 형태를 만들고 shaped me, 모양을 꾸몄습니다. 저를. 그런데 and now 지금은 those same hand야. 그 같은 손으로야. Those same hand가 한 단어야. 그 같은 손으로 destroy me, 저를 파괴하십니다. Remember that you made me from clay. Are you going to crush me back to dust? Remember that. That 이하를 기억해 보십시오. 뭐 대신 뭐냐면 you made me from clay. 당신께서 made me 저를 만드셨어 from clay. 진흙으로. 진흙에 진흙으로 당신께서 저를 만드신 거를 기억해 주십시오. Are you going to crush me back to dust? 당신 are you 당신은 going to 당신은 그 하시려고 합니까? Crush 깨부수려고 합니까? Me 저를 도로 crush crush back에 도로 부수는 거야. To dust 그 흙으로 다시 부숴버리려고 하십니까? You gave me father. You gave you gave my father strength to beget me. 아, 당신께서는 gave my father 아버지에게 제 아버지에게 주셨습니다. Strength 힘을 뭐하게 to beget me 저를 낳게. 예, beget이 처음 봤어요. 저도 beget 이거 적어놨어. 이게 자식을 보다 생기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저도 또 다음에 나오면 또 잊어버릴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근데 문장은 딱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아, 요게 뭔, 뭔 뜻이겠구나 추측은 되잖아요. You gave 주셨어 당신이 my 내 아버지에게 strength 힘을 to beget me be, 저를 beget하게 힘을 주셨다. 이렇게만 이렇게만 해석을 되잖아요. 그래서 어, 이, 당신께서는 제 아버지에게 힘을 주셔서 to beget me 저를 낳게. 그래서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이 그 아주 힘세시고 위대하시다는 거를 그리고 우리하고 인간하고 비교할 수 없다는 거 그런 거를 잘 알고 있다는 거를 지금 빌닷에게 예, 뭐 응답하는 것처럼 해서 어, 자기의 그 마음을 표현했죠. 그래서 오늘 이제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내용이 첫 번째 dialogue예요. Dialogue가 대화록이 예, 에, 세 개가 나온다 했잖아요. 첫 번째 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내일. 그럼 오늘도 행복하게 사시고 내일 뵙겠습니다.